드디어 육안으로 뭔가 하나의 고리를 끊어낸 듯한 느낌이 좀 있는데 어떻게 팀원들에게도 한 말씀 좀 해주시죠.
아, 일단 팀원들한테 여태까지 무관이었던 건 제 잘못이 아니라는 거를 증명을 해준 것 같아요. 우리 팀원들이. 팀원을 잘 만나 가지고. 그리고 또 춘향 누나가 제일 많이 고생했거든요. 아침까지 이제 상대 분석하고 조합 짜고. 그래서 춘향 누나한테 다시 한번 1등 공신 우리 이춘향 너무 감사하고 다른 팀원들도 어려운 거 많이 배워 가지고 잘 해줘 가지고 너무 고맙습니다.
허걱.
또 우리 팀원들에게 한 말씀 한번 해주시죠.
네, 아까 시작 인터뷰 때 말씀드렸는데 저희 그 이춘향 팀장님이 정말 그 팀장의 제목으로서 정말 훌륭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셔가지고 팀원들이 결속이 된 것 같아서 저희 팀원들 같이 열심히 할 수 있었고 즐거운 경기 보여드렸으면 했다는 생각이 많이 작용한 것 같습니다.
헉.
다들 즐겁게 봐주셨다면 감사드릴 것 같고 해설해주신 분들 그리고 라이엇 인챈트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
야, 마무리.
이야, 확실하네요.
예.
이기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요.
<laughs>
그래서 정말 전 춘향님이 무섭습니다.
왜요?
이분이 정말 제가 보기에 되게 냉철한 약간 팀장의 약간 그걸 지니신 것 같긴 해요. 괜히 대회 이춘향이 아니라. 그래서 좀 이번에 춘향님 팀이 된 덕에 그래도 좀 얻어먹지 않았나.
헉.
네.
이야, 코렛트 선수가 이런 말까지.
그러니까.
아, 당연하죠.
야, 절대 남을 인정하고 칭찬하는 사람이 아니거든요.
아이, 남을 인정할 줄 할 때는 해요, 저도
아, 왼수예요?
<laughs> 왼수가 아니라 이거는 진짜 사실이에요.
남봉님.
진실이자.
아, 진짜로
네.
네.
할 때는 하죠, 저도.